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이자 가수 차다빈입니다. 오늘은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는 웹툰 마왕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OST 작업을 하기 위해 이렇게 녹음실에 오게 되었습니다. 제가 OST 작업이 처음이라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왔는데요. 좋은 작품으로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. 평소에는 제가 커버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까 굉장히 어떻게 하면 더 멋있게 보일 수 있을까를 주로 고민을 했었다면 OST 작업을 하면서 애니메이션이랑 좀 더 잘 어울릴 수 있는 음색과 표현 방법은 뭐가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.
My heart won't fade away.
Cry all night.
네. 그렇게 가도 될 것 같거든요, 저는.
네.
음이 조금만 더 정확하게 나오면 좋을 것 같아서요. 한 번만.
네. Am I insane? Feeling like I'm dying and night.
좋아요. 들어볼게요.
인상 깊었던 점은 가사가 영어기는 한데 약간 한국 발라드 느낌이 있어서 조금 익숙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우려스러웠던 점은 곡이 조금 높은 편이라서 연습을 많이 했는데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조금 안심하고 있습니다. 이 마왕의 딸로 태어났습니다는 판타지적인 내용의 웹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청아하고 맑게 불러보려고 노력을 해봤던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제가 판타지를 조금 좋아하는데 이렇게 함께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입니다. 웹툰을 사랑해주셨던 여러분들에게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된다는 소식을 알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도 기쁘고요. 모든 팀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마왕의 딸로 태어났습니다. OST도 애니메이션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